아, 우리가 자라면서 생겨난 이 에고는 법칙이 있어요. 우리의, 제가 그랬잖아요. 이 바다에서 파, 파도 친 것이 우리 에고인데, 생명이라는 바다에서 파도 쳐 나온 것이 우리의 에고인데, 그러면 바다도 물이고 파도도 물이에요. 같은 거예요. 그러면 생명이라는 것에서 생겨난, 우리 살아있지 않으면 경험도 존재할 수가 없죠. 생명에서 파도쳐 나오는 우리의 에고는 사실 생명 에너지하고 같아요. 그래서 이 생명 에너지는 에너지 법칙을 따라요. 에너지는 운동의 법칙을 따라요. 에너지 불변의 법칙도 질량 불변의 법칙도 따르고, 어, 운동의 법칙, 관성의 법칙, 만유 인력의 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 이런 것들이 우리 생각에도 적용돼요. 생각도 에너지예요. 그래서 전달이 가능해요. 그래서 모든 것이 이 신경에너지는 다 같은 에너지에, 그냥 물리와 심리는 같아요. 물질의 이치나 마음의 이치는 똑같아요. 우리가 이런 걸 배우면 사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런 말 하는데, 이런 걸 아는 게 진리예요. 이것이 여러분을 자유롭게 해줄 수 있어요. 아는 것이 그렇게 중요해요. 그래서 인력, 아, 여, 자, 우리가 경험된 세계는 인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볼링이라는 걸 처음 쳐봤다. 골프라는 걸 처음 쳐봤다. 이 골프에 중독된 사람들은 마누라도, 마누라하고 둘 골프하고 뭘 선택하냐 그러면 골프를 선택한대요. 그렇게 독성이 강해요. 그래서 어떤 것을 처음 경험했는데 경험해 보지 않으면 뭐 아프리카 원시인들이 뭐 골프를 치고 싶어 하겠어요? 경험해 보지도 않았는데. 모르는 건 경험, 그 인력이 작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이 욕망으로 작용을 해요. 우리가 경험한 세계는. 그래서 골프라든가 경마, 낚시, 술, 담배, 마약, 섹스 이런 게 다, 이런 것은 사실은 거의 영혼의, 영혼에 각인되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벗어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무의식이 칠십 퍼센트니까 삼십 퍼센트 에고로, 아, 내가 요번에 마약을 좀 끊어야 되겠다 생각은 해요. 그러나 칠십 퍼센트의 힘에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 실패하잖아요. 어? 낚시도 그렇고 술도 그렇고 담배도 그렇고. 이걸 끊는 방법이 있어요. 이따 지켜보기 위해서 할 건데 끊고 싶은 사람은 잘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섹스도 있고. 이 강간범이 이 감옥에 들어가서 십 년 살다 나왔는데 나오면 또 그 짓을 해요. 왜? 영혼의 각인이 되어 있긴 해, 그 쾌락이. 그 칠십 퍼센트의 무의식의 힘이 작용하니까 감옥 갔다 와서도 또 그러는 거예요. 유명한 시인도 있잖아요. 성추행 그거 벗어나기 힘들어요. 그렇게 우리 영혼 속에 각인이 되면 그렇게 벗어나기 힘들어요. 요거 벗어나는 법은 요 다음에 나오니까. 그 다음 두 번째, 관성의 법칙. 자기 자신을 계속 유지하려고 그래요. 경험한 세계는. 자기 자신을 계속 유지하고자 해요. 아, 일 번에서 미처 못한 게 있네. 그 에리히 프롬이라는 사람이 자유로부터의 도피라는 말을 했는데, 사람들이 그 자유라는 건 생명의 속성이에요. 생명은 어디에도 의존하지 않아. 완전히 홀로 존재하는 거예요. 어, 어디에도 의존하지 않아. 그러니까 어떤 것에도 구속되지 않아요. 완전한 홀로석인데, 근데 생명은 텅 비어 있기 때문에 혼자 그 생명과 텅 빈 세계와 마주친다는 건 너무 두려워요. 너무나 두려워. 아무것, nothing이에요. nothing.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그 세계, 그 마음과 마주치는 것이 너무나 두려워서 사람들은 그 자유로부터 계속 도피해요. 골프나 경마나 낚시나 이런 오락으로 취미로 계속 도피를 해요. 자기 자신과 마주치려고 하지 않아. 사람이 자기 자신과 마주쳐야 성숙을 할 수 있는데 마주치질 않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찾는 것은 거의 죽음이에요. 죽음. 에고의 죽음이죠. 자, 이어서 관성. 자기 자신, 책상. 나는 책상으로 배웠고 어떤 애는 데스크라고 배웠어. 그럼 책상으로 알고 있는 다섯 명이 있어. 근데 한 명은 데스크라고 알고 있어. 그럼 데스크, 이게 뭐냐? 그럼 저놈은, 쟤는 데스크라고 그래. 나머지 다섯 명은, 야, 이게 뭐 데스크냐 책상이지. 그, 그걸 계속 고집해. 또 하나, 사회주의를 고집하는 사람들이 있어. 사회주의를 어, 자라면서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주변에 자유주의, 자유민주주의를 어, 따르는 사람들이 한 열 명 있어. 사회주의 따르는 사람은 한 사람 있어. 그럼 주변에 자유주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이 사람한테 사회주의의 문제점, 아, 자유주의의 장점 이런 거 얘기하면, 아, 이 사회주의 이사 한 사람은 얼마나 마음의 고통이 있겠어요. 그 자기가 알고 있는 사상을 유지하고 싶은 그, 그 마음이 상처를 입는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그게 에고죠, 에고. 그래서 자기 경험된 세계는 자기를 유지하려고 그래요. 관성의 법칙이 작용해요. 이건 뭐 자연의 법칙이니까 우리가 이런 자연의 법칙을 알고 이걸 거슬러 올라가야 생명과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거스르는 작업을 할 수 있는 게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공부도 해야 도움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세 번째, 작용 반작용의 법칙. 작용에는 반작용이 있죠. 먼 길을 걸어가다 보면 쉬고 싶고, 우리가 고무줄을 팽팽하게 당기면 너무 힘들어. 놓고 싶어. 놓고 싶어. 너무 힘들어. 작용엔 반작용이 따라요. 내가 여기다 사가라 사랑이라고 썼는데, 어, 이 물방울이 여기 있어요. 물방울이 사실 자기를 유지하는데도 굉장히 여러 가지 노력이 따르겠죠. 힘이 따르고. 근데 그걸 계속 끌어당기는 작용을 계속 하다 보면 어느 날은 지쳐서 놓고 싶어요. 그 물방울이 자기를 놔버리면 바닷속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끌어당기는 작용이 다 사라진 상태에서는 바다와 전체와 하나가 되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아, 부부 전체가 되고자 하는 그런 본능이 있어요. 그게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그렇게 사랑을 찾는 거예요. 사랑 속에서는 에고가 더 이상 작용하지 않아요. 아주 편안한 세계죠. 그래서 윤신의 노래 중에 벗어나고파 뭐 이런 노래도 있는데, 사랑에 집착하다 보면 정말 너무나 괴로워요. 거기서 벗어나고 싶죠. 그래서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갑자기 죽었다든가 어떤 삶에서 집착하던 것이 사라졌을 때 충격을 받고 스님이 되거나 신부가 되거나 수녀가 되거나 이런 분들이 있어요. 진리 세계로 이제 들어간 거죠. 이연걸 영화에 보면은 무인 곽온갑이라고 난 감명 깊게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얘가 실제 하여튼 살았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아버지가 무술을 하는 사람인데 얘한테는 무술을 안 가르쳤어. 왜냐하면 잘못 배우면 사람이 망가지니까. 그래서 안 가르쳤는데 얘가 몰래 배웠어요. 몰래 무술을. 그래가지고 엄청난 수준에 도달했는데 어쩌다가 저 자기 제자가 어떤 스승의 그 제자들로부터 맞아가지고 하여튼 분란이 생겨가지고 이제 가공가비가 그 그쪽 스승하고 한번 붙어보자 그랬어. 그래서 성사돼가지고 붙었는데 그 저쪽 스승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그 스승의 아들이 있어. 그 아들이 얼마나 자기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분노했겠어요. 그래서 몰래 가공갑이 집에 가가지고 그 마누라와 딸을 죽여버렸어. 그러니까 가공갑은 완전히 미치죠. 미쳐. 그래 그쪽 파에 가서 다 죽이고 결국은 그 세계를 떠났어요. 거의 죽을 지경으로.
그러다 은둔하다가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다시 나중에는 세상으로 돌아오는데 그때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집착, 집착이란 작용, 고무줄을 너무 땡기다. 에고는 사실은 계속 집착을 땡기는 작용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놓고 싶죠. 반작용이 곧 사랑이에요. 그래서 사랑으로, 사랑으로 들어가면 그런 긴장되는 세계가 이제 고통이 없어지죠. 그래서 에고도 이러한 어, 물리 법칙을 따르기 때문에 이 법칙에 우리가 순응해서 여기에 지배되어서 살아야 되느냐. 인간의 위대한 점은 옛날 예수 시절이나 석가모니 시절에는 과학이 없었잖아요. 이런 법칙도 알 수도 없고 마음에 대해서 탐구한 책도 없고 심리학도 없고 이런 모든 학문들이 지금은 다 이렇게 발달되어서 우리의 진리를 탐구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어요. 이런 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저 믿고 따르는 것은 옳은 종교가 아니에요. 종교는 사실은 진리에 도달하기 위한 과정 수단이지 종교 자체가 목적은 아니죠. 그래서 뗏목을 탔으면 목적지에 도달하면 뗏목은 버려야 되는 거예요. 종교도 사실은 버려야 되는 거죠. 진리에 도달하는 과정에서 도움을 주는 수단이지 그거에 집착할 게 못 돼요. 그래서 예수도 그랬잖아요. 내가 너희들에게 생명을 터득할 권능이 있음을 알려주러, 알려주러 왔노라 그랬지. 그러면 여러분한테도 다 생명을 터득할 수 있는 권능이 있는 거예요. 그건 자기 십자가는 자기가 져야지. 남, 남이 대신 져준다는 건 이건 상식 밖이에요. 어린애한테도 물어봐야 다 알아요. 근데 어른들이 그걸 믿는다는 건 정말 어불성설이죠. 그래서 잘못된 건 우리가 고쳐나가야지. 자, 이런 에고의 법칙도 우리가 알아가지고 여기에 지배되는 나로부터 벗어나서 그래야 자유롭게 지혜롭게 삶을 헤쳐나갈 수가 있죠. 여기에 지배되는 한 인간은 마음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